안녕하십니까. 제일 회 CTS 대한민국 K가스펠에 지원하는 참가자 김한입니다. 어, 제가 지금부터 부를 곡은 하나님 아저씨라는 곡입니다. 창작곡이고요. 어, 뭔가 우리가 항상 삶에서 하나님은 내 아버지시다 이렇게 고백하지만 실제로 내 삶을 살펴보면 저 옆집 아저씨처럼 나와는 조금 관계없는 하나님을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지은 곡입니다. 하나님 아저씨 들려드리겠습니다. 더러운 나의 손 잡아주신 그 손 놓을 나입니다. 두려워 떠는 날 안으신 그 품을 떠난 나입니다. 나의 삶엔 언제나, 나의 말론 언제나 나의 하나님, 나의 아버지, 나의 주인이라 말했지만 나의 삶엔 언제나 내가 주인이었고 나에게 하나님은 아저씨였습니다.